길을, 어떤 남자 길을 가는데 어떤 노인이 잔디를 깎고 있어. 그래서 나이가 든 노인이 잔디를 힘이, 힘겹게 깎고 있길래 젊은 사람이 깎아줬어. 출근길에. 아유, 그 노인네 어른, 그 나한테 주세요. 내가 좀 깎아드리고. 아유, 당신 직장 넣는데 왜 나 풀을 깎, 아유, 제가 깎, 깎아드릴게. 앉아 쉬세요. 그래서 이제 풀을 한 번만 깎아준 게 아니야. 한 일, 이 년을 깎아줬어. 지나갈 때마다 노인이 풀만 깎으면 또 받아가 깎아주고. 그, 그 노인하고 친해졌겠어, 안 친해지겠어? 그 젊은이만 노인이 좋아가지고 난리야. 뭐 못을 하나 박으려도 그, 아니, 그, 그러지 마세요. 다칩니다. 제가 박아줄게. 박아주고. 맨날 지나, 그 집이 길거리에 있으니까. 그 나중에 그 노인이 안 보여. 주변 사람들이 그 노인이 죽었대. 근데 그 노인이 누구야? 코카콜라 회장이야. 코카콜라 회장. 은퇴해가지고 조용한 시골에 그 담장이 없잖아, 미국은. 그 옆 자기 동네를 지나가는 그 청년은 가난한 청년이야. 근데 직장 가면서 항상 자기를 돌봐줘. 올 때 갈 때. 그러니까 나중에 그 영감이 죽을 때 유언을 어떻게 했는지 알아요? 자기 회사 주식이 이십오 조야. 그 주식을 그 청년 앞으로 다 양도해놨어. 그래 그 사람이 재벌이 된 거 아니야? 그 사람이 지금 코카콜라 회장이야. 그러면 그 사람이 자기 자식한테 줬나? 안 줬어. 자기 자식들은 오지도 않아, 아버지한테. 근데 그 호래비한테, 그 혼자 사는 할아버지 아버지한테 그 지나가는 청년이 맨날 도와드렸어, 할아버지를. 말동무 해주고. 그래, 안 그래요? 검은 보아 낙원은 어디에 숨어 있어요? 평범한 아주 힘든 곳에 숨어 있어. 그 애가 청 낙원을 본 거 맞아 안 맞아? 그렇게 순수한 마음에, 근데 그 애가 어디가 도 닦는다고 앉아있으면 되겠어? 그래 안 그래요? 그 할아버지를 도와주는 그 자체가 도야.